이번에 하락세는 어느 누구도 예상하기가 어려웠다.
음,
고금리 태풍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닥칠 줄은 미국 FOMC 위원들도 몰랐습니다.
예,
그러니까 2021년 12월에요.
음, 예,
미국 FOMC 위원들이 2022년 금리 예상을 어느 정도 했냐면요.
예,
이 점도표를 보면 나오거든요.
예.
예, 0.9%로 예상했습니다.
야,
근데 실제는 어떻게 됐죠? 이게 4.5까지 갔죠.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새해가 되면서 이게 4.75로 접어들었는데,
예, 예,
지난해의 어떤 집값의 급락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2012년 하우스푸어 사태를 섞어놓은 정도로 낙폭도 깊었고, 그리고 너무 빠른 속도로 급냉이 되었다는 거죠.
예, 예, 음, 예. 심각하다. 예.